그래서 교육심리 안에서 첫 번째 제1부는 학습자 이해 부분이고요. 가장 첫 번째는 인지 발달에 대한 내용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교재 128페이지를 보시면 인지 발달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. 그 인간의 발달이란 이렇게 해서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성숙과 경험이 양적 질적으로 상승과 하강 경향을 역동적으로 나타내는 신체적 심리적 변화라고 할 수 있다 라는 표현이 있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그 아까 전에 그러니까 전 시간에 저희가 그 루소의 그 자연주의에 기초한 자연주의적인 어떤 방법에 진보주의에서 얘기하는 그 아동중심 교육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서 말하는 그 자연주의라고 하는 게 이렇게 인간의 발달을 보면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이렇게 심리적, 신체적으로 변화하는 단계들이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그대로 존중하고 거기에 맞춰서 교육을 진행하겠다라고 하는 게 진보주의적 관점이면서 아동중심 교육, 이렇게 계속 서로 나오는 내용들을 교차하면서 이제 자꾸 반복하고 내 걸로 좀 만들어가는 과정들이 필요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인간의 발달을 그렇게 볼 수 있고요. 거기에서 인지 발달이라고 할 때 인지 발달은 사고의 변화 과정을 말하는 거고요. 다시 말하면 개인이 정보를 지각하고 이해하며 평가할 수 있는 지적인 능력을 습득하는 과정을 뜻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교재 129페이지에 보시면 거기 그 문제 바로 위에 보시면요. 생물적 성숙, 물리적 환경의 중요성을 주장한 피아제 인지발달 이론이 있고요. 사회 문화적 환경의 영향력을 강조한 비고츠키의 인지발달 이론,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이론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그 전에 발달학자들이 제시하는 발달의 일반적 원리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발달은 일정한 순서와 단계를 따른다. 이게 어떤 자연적인 방법인 거죠. 자연적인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, 두 번째, 발달은 성숙과 학습의 상호작용의 결과라고 보는 입장입니다. 물론 이제 둘 중에 어떤 것을 더 이제 중요하게 볼 건가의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 인간의 어떤 성숙 과정, 거기에 학습이 들어가면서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보고 있고요. 발달 속도는 이제 모든 발달학자들이 이제 동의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개인 간이나 개인 내에도 차이가 있다라는 부분. 그래서 세 번째가 1, 2, 3번까지는 일반적 원리라고 볼 수 있고요. 4번은 이제 아닌 내용인데 특수한 반응에서 전체적인 반응이 아니라 전체적인 반응에서 특수한 반응으로 이행하며 발달해 나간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
그래서 첫 번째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러니까 두 학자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볼 건데 첫 번째가 피아제 인지발달 이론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주요 개념부터 인지발달 단계로 이제 넘어가면서 이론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